안녕하세요. 영글로비스 4기 아나운서 나유리입니다. 오늘 하루도 정신없이 바쁘셨죠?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맛있는 저녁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의 방송 소개합니다. 현대글로비스의 소식을 모아 모아 현대글로비스 뉴스. 혁신에 혁신을 거듭하라 서비스 혁신팀의 특별한 하루. 춤이면 춤, 말이면 말, 다재다능한 댄스 스포츠 마스터 박지우 씨를 만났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완성차 국내외 물류 노하우 저작권 등록. 순국선열 묘역 단장 봉사활동 실시. 현대글로비스가 고도화된 완성차 물류 컨설팅 기법을 개발해 사업 전문성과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자체 개발한 완성차 물류 네트워크 최적화 컨설팅 방법론 진홀의 저작권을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등록했습니다. 진홀은 글로벌 거점에서 생산된 완성차가 각 공장에서부터 전 세계 소비자에게 운송되는 판매 물류의 전 과정을 최적화하는 현대글로비스만의 차별화된 컨설팅 기법인데요. 해외 및 국내 공장에서 출고된 완성차가 소비자에게 인도되는 네트워크의 비효율적인 측면을 개선해 화주인 완성차 메이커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앞으로도 현대글로비스는 국내 자동차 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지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글로벌 물류 컨설팅 분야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할 방침입니다. 현대글로비스가 순국선열들의 묘역을 단장하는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9월 28일 현대글로비스 임직원 50여 명은 국군의 날을 맞이해 국립서울현충원을 방문, 6.25 전사자들의 묘역에 헌화하고 묘비를 청소하는 등의 정화활동을 펼쳤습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지난 2014년 8월 국가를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자 국립서울현충원과 141묘역 자매결연 협약을 맺은 바 있는데요. 이후 매년 현충일과 국군의 날을 전후해 현충원 제37묘역 총 842위를 가꾸는 봉사와 헌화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상 현대글로비스 뉴스를 마칩니다.
우리 팀은 이런 팀. 우리 팀을 소개합니다.
컬러풀한 의상만큼이나 개성 넘치는 서비스혁신팀의 촬영 현장을 만나봅니다. 신사동에 위치한 한 스튜디오에 의상을 맞춰 입고 대기 중인 서비스혁신팀. 첫 번째 촬영은 블루팀. 김효식 팀장에게 묻다. 서비스 혁신팀은?
글쎄요, 변한다는 거, 혁신한다는 것들이 좀 쉬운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말이 생각이 나네요. 또 뭐 생각은 행동을 바꾸고 행동은 습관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습관, 몸에 밴 것들이 자연스럽게 변화하고자 하고 바뀌고자 하는 이런 마인드가 자연스럽게 있을 때 혁신과 변화의 업무는 자연스럽게 발휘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박형우 사원, 김정태 대리, 정세영 대리, 레드팀 촬영.
봤을 때는 가장 큰 이슈는 과연 박형우 언제 장가가나, 이게 가장 큰 이슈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아, 큰일 났어요. 딴 사람들은 다 지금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고 결혼 다 한다는데 저만 없어가지고 이러다가 공개 구혼하는 거 아닌가?
아, 아닙니다.
예.
네, 올해는 꼭 결혼을 하실 수 있기를 아, 네, 기원합니다.
아니요, 올해 결혼 못할 것 같고요. 내년에 합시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몇 달 안 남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돌발 질문인데요.
예?
해볼까요? <laughs> 이거 삭제, 이거 조금 잘라주세요. 네.
박형우 사원의 공개 구혼을 뒤로하고 마지막 옐로우팀 촬영. 촬영 전 포즈를 맞춰보는데요.
모든 팀원이 모이기가 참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이런 자리가 있다 보니까
팀원들의 어떤 다양한 모습, 사무실에서도 볼 수 없었던 뭐 표정들, 포즈, 귀여운 모습들 많이 봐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뭐 이런 말이 있죠. 열심히 하는 사람은 즐겁게 하는 사람을 당할 수 없고, 즐겁게 하는 사람은 열정을 다하는 사람을 당할 수 없다.
멈추지 않는 혁신.
동료들과 함께하는 직장생활 활력소 에너지 up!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글로비스 4기 조준희,
김연석입니다. 오늘 현대글로비스 직원들이 강남의 한 댄스 스튜디오에 왔는데요.
우리나라 댄스 스포츠계의 거장 박지우 댄서님을 만나러 왔다고 합니다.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시죠.
아시아인 최초 세계 2위를 차지한 댄스 스포츠 최강자 박지우.
안녕하세요. 저는 아시다시피 댄스스포츠 마스터 박지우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마
각종 방송에서 볼 수 있었던 박지우 댄서, 방송 출연 계기는 어떻게 될까요?
영국에서 살고 있을 때 이제 선수 생활을 마감하고 MBC에서 콜이 왔어요. 그러니까 댄스 위드 스타 한국 버전인데 이제 많이 고민했어요. 왜냐면 제가 방송 쪽으로 제가 뭐 얼굴을 알려서 하는 것보다는 댄스 스포츠를 알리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결정을 하게 됐고,
당시에는 생소한 댄스 스포츠를 알리고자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지금까지 계속 연이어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때 잘한다.
왜 영국으로 가셨어요?
영국이라는 나라가 댄스 스포츠 종주국이에요. 그래서 유명한 스튜디오가 있어서 거기서 연습을.
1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영국으로 유학간 박지우 댄서. 첫 대회는 어땠나요?
영국에서 제일 큰 세계 대회가 있어요. 블랙풀이라고 전 세계 댄스 스포츠 와서 일주일 동안 대회를 하는 건데 되게 높은데 그때 당시 96강, 48강이 아마 아시아의 최고의 성적이었고, 첫 대회를 48강을 들고 아마추어 때 48강 들고 그다음 프로페셔널 세계 2위까지 해봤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그렇게 세계 2위까지 하고 금메달을 잡고 나가서 금메달을 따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뭐 그때
2005 마카오 동아시아 경기대회에서 차차차로 금메달을 딴 박지우 댄서.
불구하고 이제 그런 뭐 재정적인 부분, 협회에 대한 그런 지원이나 이런 거 $400 받았어요. 금메달 따서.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그때 시대가 그랬기 때문에 그랬고, 지금은
그만두고 싶었던 적은 없었을까요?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도 역시 이걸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말씀 들으니까 굉장히 댄스 스포츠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큰데, 근데 실천을 옮기려고 하면 약간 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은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몸을 이끌고 와서 일단 부딪혀봐서 해보고 나서 생각을 하는 것도 늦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선상어
50커플 미만이었어요. 지금 한 300커플. 한 2년 사이.
박지우 댄서의 향후 계획은?
일단은 우리나라에 1년에 한 번씩 3월 달에 우리나라의 코리아 오픈이라고 세계대회를 지금 유치를 했고 4년째예요. 내년이 5년째고 상금은 1억이고 그다음 골프처럼 상금이 어마어마해져서 이제 학부모들이 우리 아들, 딸도 저거 시켜야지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게 아마 제 목표인 것 같아요.
댄스 스포츠 선수를 워너비 직업으로 만들 생각이랍니다. 사진 촬영을 위해 댄스 포즈를 취해보고 마지막 질문, 박지우에게 춤이란?
이 질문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춤이란? 춤은 일상생활 같아요. 우리가 인간이 숨을 쉬고 눈을 깜빡깜빡할 때 그런 일상적인 모든 걸 춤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 지금 이 상황도 다 춤인 것 같아요.
살아가는 것이 춤이라면 열정적인 댄스 스포츠로 Shall we dance!